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저기서 쉬다 갈까? 헉헉.
다음으로 단오풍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기 여인들이 시냇가에서 씻고 있네요. 한번 확대해 볼까요?
아유, 시원하다. 역시 날씨 좋은 날 시냇가에서 씻는 일만큼 개운한 일이 없어.
맞아요. 시냇가에 오면 기분이 좋아져요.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 제가 조금 늦었네요, 호호.
어서 와. 여기 와서 씻어.
저기 그네 타고 있는 여인이 있네요.
아이고 신난다. 슈웅슈웅.
저기 어머님이 있으시네요. 한번 볼까요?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저기서 쉬다 갈까? 헉헉.
저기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여인 둘이 있네요. 한번 보러 가볼까요?
진짜 우리 남편 너무 이기적이야. 나보고 주방에만 있으라잖아.
어쩔 수 없지. 그게 여자들의 숙명이니.
지금까지 신윤복의 단오풍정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